아, 뭐야? <laughs> 8단계요? 나는 운영본부 CRS실 파트너 만족팀 김가인이다. 파트너 만족팀은 사장님의 문의사항에 대해서 응대하고 해결 방안을 안내하는 팀이고요. 저는 원래 CS 매니저였다가 운영관리자가 되어서 상담원을 케어하거나 개발, 프로모션 이런 부서와 CS 매니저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팀의 첫째 언니 같은 존재다. 내가 제일 많이 하는 업무는 CS 매니저 케어다. CS 매니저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좀 어려운 상담이 끝나고 나면 휴식을 준다든지 면담을 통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집에서 첫째다 보니까 동생한테 잔소리 정말 많이 하는데 회사에서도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품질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잔소리를 많이 하고, 우리 팀원분들 제가 다 미워서 그러는 거 아니고요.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마주했을 때다. 문의 주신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거나 개선드리는 방향으로 안내를 드려도 더 상급자, 팀장 바꿔 이렇게 말씀하시는 사장님들이 계신데, 이런 거는 계속 생각이 나고 다른 분께 폐를 끼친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가장 황당했던 상담은 고객님이 토끼 동영상을 보내줬을 때이다. 채팅 상담 특성상 동영상을 보낼 수가 있는데 본인이 마당에서 키우는 토끼 동영상인데 이걸 봤으니까 쿠폰을 달라라고 요청을 주셨어요. 너무 귀여워서 너무 드리고 싶지만 정중하게 양해 안내를 했더니 정말 쿨하게 네 알겠어요 하고 가시는데 하루 종일 재밌게 상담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너무 부끄러워요. 나의 직업병은 상담사 말투다. 다른 고객센터에 전화할 일이 생기는데 제가 한번 확인 가능하실까요? 죄송하지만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상담 어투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상담사분도 저도 직업이 그런 쪽이라는 걸 느끼는 부분이 있는지 되게 상담이 항상 원활하게 잘 끝나는 것 같아요. 나는 누구보다 타자를 빠르게 칠 자신이 있다. 문의를 들으면서 안내를 하고 상담 이력을 빠르게 정리해야 되는 스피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게임하시는 분들도 제가 타자 치는 걸 보면 놀라시더라고요. 팀에서 top3 안에 들지 않을까. 포기하게 되는데요.
팀장님과
5시간 one-on-one 아니면 닥쳐놓고 too much talker 사장님과 5시간 응대하기.
사장님 응대하기. <laughs> 저는 팀장님 너무 너무 좋고
왜죠?
대화 너무 하고 싶은데 사장님이랑 대화하는 게 일상이고.
더 편합니다.
팀장님 사랑한다고 자막 좀. 팀장님 사랑합니다.
두 번째는
초복, 중복, 말복 날 모두 일하기 아니면 월드컵 한국 4강 경기 날 일하기.
월드컵이요. 제가 회사 입사 전까지는 한국 사람들이 치킨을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초복, 중복, 말복 세 번 하면 진짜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월드컵 한 번으로 하겠습니다.
월드컵 4강 경기 안 보셔도 돼요?
돌려보면 돼요. 한국 축구 화이팅! 손흥민 화이팅! <laughs> 손흥민 팬이요. 환절기나 요즘같이 코로나로 조금 건강을 많이 유의해야 하는 시기에는 사장님들께서 종종 건강 유의하시라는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어요. 자영업도 많이 어려우실 텐데 안부 인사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사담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 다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